여기 두 번째 오늘 단독 김문수 박근혜의 숨겨진 비밀, 요거 저희가 최진녕TV 단독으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제가 제 패친 중에 페이스북 친구분들 중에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글을 쓰신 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보면서 저도 웬만큼 알고는 있었습니다만 이 정도로 박근혜 대통령과 김문수 후보님의 관계가 깊은 줄은 제가 처음 알았는데요. 제가 지금 우리 띵동님들 최진녕 VIP 방에 여러분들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과 김문수 후보님의 숨겨진 관계를 총정리했던 내용을 방금 제가 올렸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 요거 고정된 위로 지금 제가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들어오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링크 남긴 최진녕TV, 네, 최미아님 들어오셨는데요. 이거 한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걸 알아야, 이 얘기를 알아야 김문수가, 진짜 <coughs> 자꾸 저도 목이 메가지고 제가 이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짜 이게 읽으려고 하니까 제가 참, 김문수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만남. 싹수 없는 첫 프로포즈로 퇴짜 맞은 총각 김문수. 두 번째 찾아가 결혼에 성공했던 스토리와 닮았다. <laughs> 네, 여러분들 아마 설난영 여사님와의 러브스토리 그거에 빗대서 글을 쓰셨는데요. 박 전 대통령이 충청의 딸로 불리었던 만큼 대구 경북은 물론 충청권에도 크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런 말씀 주셨습니다. 네, 이긴다님, 네, 프레드님 좋습니다. 비츠, 컴사진님. <laughs> 네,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김문수 후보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난다. 2012년 새누리당 경선에서 격돌한 이후 가시지 않는 앙금이 씻겨질지, 그래서 전통적인 우파 지지층 외에도 두 사람의 지지층이 대거 결집할 것인지가 주목된다.
사실 김문수 후보와 박근혜 전 대통령 사이에는 오래 지속되었던 앙금이 있었다. 뭔가 좀 안 좋았다는 거네요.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격돌했던 2007년 대선 경선에서 김문수 후보는 이명박 전 대통령을 지원했다. 급기야 2012년 새누리당 대선 경선에서 박근혜, 김문수가 격돌했다. 박근혜 대세론이 지배하던 2012년 경선, 박근혜 후보에게 유리한 경선 룰을 문제삼아 당시 경기도 지사였던 김문수 후보는 경선 불참까지 거론했다. 경선에서는 치열하게 맞붙어 경북을 찾은 김문수 후보가 박 전 대통령 지지자들에게 멱살을 잡히기도 했다. 갈등이 대단했네요. 하지만 치열하게 붙었던 것과 달리 김문수 후보는 경선 탈락 후 흔쾌히 승복하고 박근혜 후보 지지선언을 했다. 야, 이거 누구하고 좀 다르네요. 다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경기도지사를 마치고 대구로 내려가 총선에 출마하려는 김문수 후보의 발목을 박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잡았다. 안방이라고 생각했던 대구에서 야당의 김부겸 후보에게 완패한 것이다. 그때까지 김문수 후보의 지원 요청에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층은 요지부동이었다. 그 후 김문수 후보의 정치 일생은 내리막길을 걸었다. 졸지에 정치 낭인과 같은 길을 걸어야 했다. 와, 정말 파란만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급반전이 일어납니다. 여기서부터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하지만 박 전 대통령도 친박 비박 논쟁과 싸움 속에서 탄핵당하면서 투옥되는 불행을 겪었다. 그 후 김문수 후보는 2012년 경쟁자였던 박 전 대통령을 비판하기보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반대하는 아스팔트의 전사로 변했다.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기의 정적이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이 잘못됐다고 하면서 아스팔트 전사로 변신했다. 계속 한번 이어가 볼게요. 박 전 대통령을 탄핵하는 데 동참한 김무성이 개최한 포럼에서는 박근혜는 탄핵당할 이유가 없다. 박근혜를 탄핵한 당신은 1000년 동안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김무성에게 일갈했다는 거예요.
지난해 장관 청문회에서도 박근혜 탄핵은 잘못이다 라고 민주당 국회의원들 앞에서 떳떳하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박근혜같이 깨끗한 사람이 뇌물죄면 나도 뇌물죄로 잡혀간다 라는 열변을 토했습니다. 여기서 박수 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2번 정말 다시 한번 여기서 박수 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와, 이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계속 한번 이어가 볼까요? 아, 진짜 장관 청문회에서 그랬단 말이에요. 이 정도 결기 민주당 국회의원들 앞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사람이 몇 명 됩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잘못이다. 박근혜같이 깨끗한 사람이 뇌물죄면 나도 뇌물죄로 잡혀간다. 가야 한다. 라고 했고요. 김문수 후보의 그와 같은 발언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추도사 너무나 잘 아시죠? 잘 아실 겁니다. 진짜 다 반대하면서 삼선개헌 반대하면서 정학까지 당했던 사람이 내 무덤에, 당신 무덤에 침을 뱉겠다는 사람이 당신을 찬사한다라는 그 추도사, 국회의원에서 머리 벅벅 깎고 했던 거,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추도사에 이어 박근혜 대통령의 지지층에서 수없이 회자되었다. 그럼에도 김문수 후보가 경선에서 후보로 선출된 이후에도 대구 경북의 지지세는 높게 나오지 않고 있다. 후보가 된 뒤에도 대구 경북에서 좀채로 지지율이 나오지 않았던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의 같은 모습이다. 아, 진짜 가슴이 <clears throat> 울컥울컥하네요. 그런 김문수 후보가 오늘 박근혜 대통령 사저를 찾아 박 전 대통령과 만난다. 이번 만남에 대해 환영이라도 하듯 박 전 대통령은 유영하 의원을 통해 이준석의 마이웨이로 선거가 많이 힘들어졌지만 유권자들이 사표가 될 후보를 지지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애둘러 김문수 후보님을 지지했다. 마치 김문수 후보가 설난영 여사에게 갈 데 없으면 내한테 온나? <laughs> 갈 데 없으면 내한테 온나? 라고 싹수 없는 프로포즈로 퇴짜 맞았다가 수배당한 몰골로 찾아가 결혼에 성공을 했듯이 2012년 경선에서 박 전 대통령을 신랄하게 비판한 뒤 대구 선거에서 호되게 퇴짜를 맞고 불철주야 박 전 대통령의 결백을 옹호한 오랜 투쟁 끝에 다시 만나는 것이다. 첫 프로포즈에서 퇴짜를 맞은 김문수 후보가 설난영 여사와의 재회로 결혼에 골인을 했듯이 이번 김문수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회가 지지층의 결집을 이루어 박 전 대통령의 명예회복과 김문수 후보의 대선 승리로 이어질지가 관심을 끈다. 요거 핵심 아닙니까? 이거 핵심 아닌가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만남의 의미입니다. 첫 프로포즈에서 퇴짜 맞은 김문수 후보가 설난영 여사와의 재회로 결혼에 골인했듯 이번 김문수 후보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재회가 지지층의 결집을 이루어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명예회복과 김문수 후보의 대선 승리로 이어질지 관심을 끈다. 오늘 모임의 핵심입니다. 핵심. 나를 당선시켜 주십시오. 제가 박 대통령님 명예회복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거 던지러 갔다는 거잖아요. 특히 박 전 대통령이 충청의 딸로 불리었던 만큼 육영수 여사님 고향이 충북 옥천 아닙니까? 구미에서 그리 멀지도 않아요. 문경새재 넘어가가지고 거기 가면 그쪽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만남은 대구 경북뿐만 아니라 충청도 지역에서도 큰 반향을 불러올 것이다 라고 글을 써주셨습니다. 제 패친 김성애님께 감사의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말씀 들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김문수 후보님 대통령 되셔서 박근혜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명예회복했어요. 응원합시다 해주세요. 홍님 고맙습니다. 우리 오픈 채팅에 저희 그 최진녕 VIP 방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그 관련되는 자료들 계속 많이 오고 올려놓고 있고요. 지금 러블리와이님, 울순이님 사랑해부터 해서 많이 많이 좀 오고 계시는데요. 감사하고요. 제가 여기에 그 경제 관련되는 자료도 올려드리고 좀 더 커뮤니티가 활성화되면은 여기를 통해 가지고 또 여러분들이 또 저희 또 좋은 컨텐츠들 좀 이렇게 퍼날라 주시고 하면은 저도 감사하겠다라는 그런 말씀 드립니다. 그 사이에 또 김문수, 박근혜 어떤 게 올라오는지, 아직까지는 지금 예방하고 있다는 그 말씀은 제가 들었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그 최신 소식이 들어오지는 않고 있는데요. 최신 소식 한번 볼까요? 잠시만요. 유영하 변호사님이 앞에 맡고 있는 그런 사진도 지금 나오고 했었었는데 아직까지 최신 사진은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네, 어쨌든 사진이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박근혜 대통령과 김문수 후보님이 만나는 그런 사진 여러분들과 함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어쨌든 기분 좋습니다. 뭔가 되는 것 같죠? 실제로 어제 좀 전에 얘기 우리 김성애 우리 패치님이 써준 그대로 벌써 되고 있어요. 서울 지역에서는 이미 오늘 갤럽 조사를 통해 가지고 이재명이를 꺾었습니다. 오차범위 바뀌었던 것 같은데요. 지금 지지율이 회복을 했고 경기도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부천, 경기 다 돌아다니면서 붐업했고요. 특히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 고향 아닙니까? 김문수 후보님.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에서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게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게 제가 8080 프로젝트라고 명명을 했는데요. 지금 오늘 제가 했던 글 아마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 중에 밑에 보면은 대선 필승 전략 박근혜 대통령을 만난다 TKPK 8080 프로젝트란 이런 말씀 썼죠. 이 8080 프로젝트가 뭔지 아세요? TKPK에서 투표율 80%, 지지율 80%를 목표로 한다는 게 8080 프로젝트입니다. TKPK 8080 프로젝트. 이게 윤 전 대통령이 정말 0.73%로 겨우 이겼는데, 물론 전국 다 중요했습니다만 특히 TK 지역에서 압도적인 지지율을 거의 87%였습니까? 그런 지지율을 보내면서 윤 대통령이 0.73%로 겨우 이겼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재명이가 TK에서는 32%, 지난 대선보다 한 10% 정도 더, 그리고 PK, 대구 경북 부울경 같은 경우에는 40% 초반대로 해서 지난 대선보다 15% 이상 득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TKPK 8080 프로젝트 그 일환으로서 이 바쁜 와중에 우리 집토끼라고 할 수 있는 TKPK 지역을 방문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제 제가 문경에 갔을 때도 바람이 분다. 사실 이번 대선의 당내 경선 과정에서 저는 막판에 확실하게 김문수 후보님 지지했습니다만 끝끝내 다른 후보에 대한 마음이 있으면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지 아니한 세력이 있습니다. 특히 TKPK에 있는 적지 않은 국회의원들이 그런 스탠스였습니다. 굉장히 서운하고 제가 어제 문경 쪽에 갔을 때 만났던 그 정치 관련된 인사들도 TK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들 싹 깔아버려야 된다고 그냥 전달하는 겁니다. 배신자다 뭐 그런 얘기까지 지금 하고 있는 실정이더라고요. 그나마 아까 얘기했던 임이자 의원님을 비롯해서 몇몇 의원님들은 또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는 정말 다행인데요. 그렇게 하면서 TK 지역에서의 어떤 8080 프로젝트가 현실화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구미가 어떻게 보면 그 박근혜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의 고향이라고 하지만 예전에는 전전 그 구미시장이 민주당도 당선됐었습니다. 그 정도로 외부의 공단 지역이다 보니까 그 노동자세 또 지역이 또 여러 가지 굉장히 복잡한 부분이 대구 구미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번에 설난영 여사와 같이 가셔가지고 확 그냥 잡아와야 되는 겁니다. 특히 지금 대구 경북 부울경에 계셨던 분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우리 띵동님들. <laughs> 네, 좋습니다. 아, 네네. 자, 기분이 저도 참 좋고요. 아, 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단독 김문수 박근혜의 숨겨진 비밀 말씀드렸듯이 김문수 후보님과 박정희 대통령의 관계, 박근혜 대통령과의 숨겨진 비밀 역사, 요거 여러분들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네.